이 색칠하기라는 문제는 일단 문제마다 공통된 규칙이 있어. 한 가지 색을 여러 번 칠하는 게 가능하다, 그치? 그러니까 빨간색을 한 번 칠했다고 해도 또 칠할 수 있다 이거지. 어, 그리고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자, 근데 이 인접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여기서 어, A하고 C가 인접한 거야? 어, 그건 아니지, 그치? 이 색칠하기 문제에서 이웃했다 혹은 인접했다라는 표현은 뭐가 맞닿아 있어야 하냐면 변 또는 선분, 변이 맞닿아 있는 것을 마치 지읒이지? <laughs> 맞닿아 있어야 하는 것, 어, 그걸 인접했다라고 한다 이거지. 근데 이제 이 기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이 문제 규칙을 가졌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 거냐면 색칠하는 영역, 색칠당하는 영역의 순서를 정해준다, 요거야. 가장 기본적인 기초적인 어떤 예시지. A, B, C, D. A, B, C, D 몇 개의 영역이 있냐면 네 개의 영역이 있는데, 근데 이제 이때 이 색칠하는 영역의 순서를 정해줄 때 이웃한 영역이 많은 영역부터, 그치? 이웃한 영역이 많은 영역. 그러면 지금 A는 이웃한 영역이 몇 개야? B, C, D 세 개. 근데 이제 세 개인 게 또 있지? C도 있어, C. 어, B랑 D는 두 개씩 이웃해 있고. 자, 그래서 이웃한 영역이 많은 쪽부터 칠할 거니까 뭐 A를 가장 먼저 칠하자. 근데 C를 먼저 칠해도 되나요? 상관없어. 어. 그래서 A 칠하고 남은 게 B, C, D 영역인데 그 중에서 또 제일 많이 어, 다 있는 게 C니까 그 다음에 C 칠하고 또 B, D. 비디냐 디비는 상관없는데 어, B, D 하자 이거야. 그러면은 A에 칠할 때에는 이제 C, B, D는 아직 안 칠해져 있는 거. 그럼 A 칠할 때 몇 개 칠할 수 있다고? 어, 네 개를 다 칠해볼 수 있다 이거지. 그때 마다 마다 이 C라는 영역은 몇 개를 칠할 수 있게 돼, 색깔이? 어, 세 개. 그리고 이제 사하고 삼을 더하는 걸 곱하는 거야. 이거 왜, 왜 곱하는 거지, 근데? 어, 그렇지. 우리가 이 A, C, D, B, D를 다 칠하고 싶은 건데 이 A에 칠하는 색이 무슨 색인지로 결정돼 있다고 해도 완성이 안 된 거잖아. 그래서 계속 곱해주면 된다. B는 그러면 두 가지인가요? 왜? A하고 C를 몽땅 피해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도 여기 일이야? 이지, 그지? 그래서 이거 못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 이거 이제 A, B, C, D 입장이 다 똑같으니까 이거 칠할 때 뭐 A, B, C, D 요 순서로 칠한다고 했을 때 A, B, C, D 잘못된 예시 이거잖아. 너가 알고 있지? 사 곱하기 B는 A 피하면 되니까 삼 곱하기 C는 B 피하면 되지. A는 피할 필요 없고. 그래서 어, B에 칠하는 색깔 한 가지 피하고 D는, D는 A도 피해야 되고 C도 피해야 되니까 이를 곱해서 하면은 이게 제일 잘못된 방법인 거잖아. 그치? 이렇게 안 했지, 그치? 이 방법에 뭐가 문제가 있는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음, 왜, 왜 이렇게 하면 왜 안 되는데?
A랑 C, 그 B, D랑
어, 네가 이렇게 칠했을 때 이 D를 칠할 적에 진짜 두 가지가 아니야. 그치? 왜냐하면 D는 누굴 피하는 거냐면 A랑 C를 피할 건데 A랑 C가 물론 다를 수도 있지만 어떨 수도 있다고? 같을 수도 있다 이거야. 만약에 같은 색이 들어와 있다면 그땐 두 가지가 아닌데 네 맘대로 두 가지를 한 거잖아. 그치? 이 D를 칠할 때 이 D가 세 가지인 경우도 있고 두 가지인 경우도 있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케이스를 네가 처음부터 나눴어야 했다 이거지.
그래서 이걸 풀 때 어, 뭐 순서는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데 어, A하고 C하고 같은 색이 들어가는 경우와 A하고 C가 다른 색으로 들어가는 경우로 케이스를 나눠서 처리한다 이거였지, 그지? 음, 마무리만 내가 다시 한 번만 해볼게. 그러면 어, 한 번 더 확인. A는 어쨌든 일 번인 경우와 이 번인 경우 둘 다 네 가지씩인 거고, B는 B도 똑같은 거지. 세 가지. 어떤 경우에도 세 가지씩. 동그라미 일 번 처리할 때 이 C를 칠할 적에 이 C는 지금 이미 A를 칠하고 왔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 일 번에서는 자율적인 선택권이 없지. 없어서 이때는 곱하기 얼마? 일 해주는 거고, 그치? 그때 D를 칠할 적에 A와 C를 피할 건데 그 두 개 같은 색이니까 같은 색이니까 한 가지만 피해서 세 가지. 그리고 요 동그라미 이 번인 케이스는 C를 칠할 적에 C를 칠할 적에 당연히 B를 피해야 돼. 이거는 이웃했으니까 피해, 피하는 거지, 그치? 근데 A도 피해야 돼. 왜? 동그라미 이 번의 전제가 A랑 C를 다른 걸로 하기로 했으니까. 근데 A랑 B가 어차피 분명히 이 두 개도 또 다른 색깔일 거란 말이야, A, B가. 그럼 C라는 녀석은 결국에 B도 피해야 되고 A도 피해야 되니까 이 두 가지가 되는 거지. 이렇게 두 가지. 음? 그리고 D는 동그라미 이 번에서의 D는 A와 C를 또 피할 건데 그 두 개가 지금 어때? 다르니까 그 두 개를 몽땅 피해야 돼서 두 가지. 자, 동그라미 일 번이 그래서 계산하면 이게 삼십육이고 동그라미 이 번이 지금 얼마냐면 사십팔인데, 자, 이 삼십육과 사십팔을 곱하는 거야, 더하는 거야? 어, 이건 더하는 거지. 왜 더한다고? 왜냐면은 어, 이 A와 C가 같은 경우로 삼십육 가지, 이 삼십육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네가 선택을 하면 그냥 A, B, C가 다 칠해져 있는 거잖아, 그치? 완성이 돼 있다 이거야. 그래서 완성된 것끼리는 더해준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십이 번 이 문제는 어떤 것 때문에 갖고 온 예시냐면은 네가 이제 이백십일 번의 문제처럼 요만큼 있잖아. 요만큼은 사실 쉽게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이제. 그래서 내가 이제 요 이백십이 번 문제를 풀 때에는 전체를 한 번에 칠하려고 하지 말고 step by step으로 부분을 먼저 칠한다 이거야. 요 전략을 알려주려고 부분 먼저 칠하기, 부분 먼저 칠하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여섯 칸을 칠할 때 칠하는 단계를 크게 보면은 요만큼의 이 내가 보라색으로 이게 칠해놓은 요 네 칸을 먼저 칠한다 이거지. 이 부분을 먼저 칠하고 내가 이제 요 동그라미 일 번이라고 할게. 요 동그라미 이 번이라고 할게. 동그라미 일 번 칠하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칠하고 요 순서로 칠해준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네 칸짜리 이거 칠할 때 이게 몇 가지라고? 그게 이백십일 번에서 네가 한 거잖아. 그게. 그지? 그게 이백십일 번에서 이게 몇 가지였어? 팔십사란 말이야, 더하면은. 그래서 요 단계가 이제 팔십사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일 번을 칠하자는 거야. 이 네 칸은 이미 칠하고 온 거야, 일 번을 칠할 때. 그러면 일 번은 누구를 피해야 돼? 이 바로 밑에 있는 녀석을 피해야 되는 거잖아. 그 몇 가지야, 그러면? 세 가지가 되는 거고, 동그라미 이 번도 마찬가지지. 얘도 누굴 피해야 돼? 누굴 피해? 바로 왼쪽에 있는 애를 피해야 돼. 그래서 얘도 몇 가지냐면 세 가지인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분을 먼저 칠해서 step by step으로 하는 방법도 어, 색칠하기에서 진짜 왕왕 쓰이는 거야.